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개강 수업을 최고로 진행하는 법.
이천이십사 년 이 학기 개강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좋은 시작이 성공적인 결과의 절반을 이루었다는 속담처럼 개강 수업은 매우 중요합니다. 교수는 개강 수업을 통해 학생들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기고 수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대학에서의 개강 수업은 교수에게 학생들과의 첫 만남을 위한 준비를 넘어 학습 환경을 최적화하고 학생들을 환영하는 기회의 자리입니다. 수업 시작 전에 강의실의 기술적 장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전자칠판, 빔 프로젝터, 인터넷 연결 상태 등을 점검하고 강의실의 청결 상태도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점검은 수업 중 발생할 수 있는 기술적 문제를 미리 방지하고 학생들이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교수는 학생들이 강의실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긍정적인 학습 경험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학생 맞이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는 학생들에게 친근하게 인사하고 수업에 대한 기대감을 고취시키며 학생들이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교수의 주도적인 수업 준비와 학생들에 대한 학습 환경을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이는 학생들의 학문적 성장과 전반적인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개강 수업은 교수가 이러한 원칙을 실천하는 첫 번째 기회입니다. 교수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학생들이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신의 학습 과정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토론을 유도하고 질문을 장려하며 그룹 프로젝트나 사례 연구와 같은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수업 내용에 몰입하도록 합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서로의 관점을 공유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탐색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환경은 학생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학습에 참여하게 하며 교수와 학생 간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촉진합니다. 대학의 개강 수업은 교수에게 학생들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개인의 독특한 배경과 학습 스타일을 존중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대학의 개강 수업은 교수에게 학생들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각 개인의 독특한 배경과 학습 스타일을 존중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개인적인 학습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중요합니다. 교수는 학생들이 서로 다른 경험, 지식, 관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이를 수업 계획과 교육 방법에 반영해야 합니다. 학생들의 개별성을 인정하는 것은 교수가 제공하는 교육이 모든 학생에게 접근 가능하고 관련성이 있도록 보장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교수는 학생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각 학생의 필요와 선호에 맞춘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모든 학생이 학습 과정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격려해야 합니다. 대학의 개강 수업에서 교수의 윤리적 행동은 학생들에게 모범을 보이고 학문적 정직성을 장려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교수는 학생들에게 공정하고 일관된 태도를 유지함으로써 학습 환경 내에서 신뢰와 존중의 문화를 조성해야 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학문적으로 성장하고 자신의 학습과 연구에 있어서 정직한 접근을 취하도록 격려하는 기반이 됩니다. 교수는 편견이나 차별 없이 모든 학생을 대하고 각 학생의 의견과 기여를 공정하게 평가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교수는 학생들의 학문적 작업에 대한 지적재산권을 존중하고 학생들이 자신의 아이디어와 연구 결과를 적절하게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대학의 개강 수업은 교수에게 학생들에게 최신 지식과 혁신적인 교육 방법을 제공하는 기회입니다. 이를 위해 교수는 지속적인 자기개발을 통해 전문성을 유지하고 발전시켜야 합니다. 교수의 자기개발은 학문적 연구, 새로운 교육 기술의 습득, 그리고 교육 방법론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교수가 학생들에게 현대적이고 관련성 높은 교육 경험을 제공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개강 수업은 교수가 이러한 자기개발의 결과를 학생들과 공유하고 학기 내내 지속될 교육의 질을 높이는 첫걸음이 됩니다. 대학의 개강 수업에서 교수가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건설적인 피드백은 학습 과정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는 학생들이 자신의 강점을 인식하고 개선이 필요한 영역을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교수는 학생들의 과제, 참여도, 그리고 수업 내외의 활동에 대해 신중하고 고려 깊은 피드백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러한 피드백은 학생들이 자신의 학습 경로를 조정하고 학문적 성취를 위한 명확한 방향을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건설적인 피드백은 단순히 학생의 성과를 평가하는 것을 넘어 학생들이 자신의 학습 과정을 반성하고 비판적 사고를 발전시키며 대학의 개강 수업에서 교수가 학생들의 웰빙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은 학생들이 건강하고 생산적인 학습 환경에서 최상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정신적, 신체적, 그리고 감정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학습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수는 학생들의 스트레스 수준, 일과 학습의 균형, 그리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이해하고 필요한 경우 지원과 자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웰빙에 대한 교수의 관심은 학생들이 자신의 건강을 유지하고 학업과 개인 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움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학생들이 학습에 더욱 몰입하고 학업 성취를 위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또한 교수가 학생들의 웰빙에 관심을 기울이면 학생들은 자신들이 소속된 학습 커뮤니티에서 지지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으며 이는 학습 동기와 학업 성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학생들이 학습에 더욱 몰입하고 학업 성취를 위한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또한 교수가 학생들의 웰빙에 관심을 기울이면 학생들은 자신들이 소속된 학습 커뮤니티에서 지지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으며 지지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으며 이는 학습 동기와 학업 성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개강 수업은 교수가 학생들의 웰빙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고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는 첫 번째 기회입니다. 이러한 에티켓은 학생들이 학습 과정에서 능동적이고 창의적인 참여자가 되도록 격려하며 학생들의 전반적인 학업 성취와 대학 생활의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교수님들은 이러한 원칙을 지키며 학생들의 학습 여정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야 하며 이는 교육의 질을 높이고 학생들의 전반적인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